<laughs> 뭐야? 아니 안 그래도 돼. 너 자연스럽게 따라줄래? 뭐하니? 아니 손 뭐야 손. 뭐 트롤이네. 맛있겠다.
아?
맛있겠다.
아. 또 아는 척 할 거 아니야.
그 말이야. 오, 대박. 한 개밖에 안 짜줘? 내일 짜준다며.
덜 떨어지잖아.
오. 오. 저기 또 온다. 오. 되게 많이 짠다. 근데 이거 되게 많이 짜야겠더라. 그때 짜보니까 얼마 안 나오더라.
응, 얼마 안, 어.
수? 이야. <laughs> 오, 바로 주스. 진짜 바로 주는 주스. 날씨가 왜 이렇게 좋아? 대박이다. 저는 투고 샐러드에서 분짜를 샀어요. 주말에 맨날 헤비한 것만 먹었는데 오랜만에 가벼운 것 좀 먹어보려고요.
긍정적인 여론이 잘 되네. 차태현에 대해서는.
차태현이? 차태현이는 그렇지. 걔는 그래가지고 그렇게 자기가 뭐 임장하고 그런 거 가지고 뭐라 그래. 그래서 어, 같이 한다고 하면 되지.
하겠다고
그 정도 가지고 우기면 되는데.
역시 하루의 마무리는 세븐라이너. <laughs> 이게 최고입니다. 진짜 최고. 나는 목련을, 목련 맞지 이거? <laughs> 목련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피어?
맞지 않아.
우리 단과대 이거 구석에 처박혀 있어서 우리가 이거 모르는 거야 이거를. 그치?
근데 나 니거 구독하고 좋아.
대박이다.
아, 진짜?
응. 그리고 매핑하는 거 봤는데 이 매핑 그 예시 사진 봐.
응.
이야. 먹자.
대신에 이제
응.
매핑으로 보는 게 맞나?
망하는 건가?
더 좋은 거 살 수도 있지.
그 기계 버리고. 아, 너무 졸리다. 맛있어. 아웃백 커피가 맛있어.
글로
헉, 온다. 일로 오는 건가? 저에게 와주시는 건가요? 어, 귀여워. 어, 왜 이렇게 작아? 애기인가?
얘기 같은데?
어, 나도 지나쳐 가는 거야? 아! 아! <laughs> 냐옹아. 어, 목련은 밤에 봐도 예쁘네.
I have a dream.
<laughs> 아니, 그 노래는 왜 조용히 해. 내 동영상에 그런 음치 같은 거 끼얹지 마. 짜증나니까. 알았어? 어머, 귀엽잖아. 왜 이렇게 귀여워, 이기야? 이야. 코피느라 또 섭취라고 진리당. 이제 두고 가네. 지들 이용권 끝났다고. 저 나쁜 자식들. 뭐 어떻게 먹어? 가스오부시. 그냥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야?
어, 바로 비비면 돼.
오.
존나 맛있다.
아, 냄새 완전 좋아. 가스오부시 때문에.